하나 더 있었다. 나이스.
Here we go.
이대로 시작하라는 건가?
네, 그냥 해요. 한 판 하세요. <laughs> 나 안 졸림?
<laughs> 나, 어. 난, 나는 항상 기다렸어. 깨어나고. 와, 이렇게 하고 시작해.
목표물을 포착했습니다. 제한 시간 내 회수, 안전지대로 복귀하십시오.
처음에 못하겠어.
눈 버렸다 이거. 이거 전진해도 될 듯? 아 뭐?
이러다.
아 전진.
아, 나 빼, 안 보여요.
어 나도 안 보여. 눈 멀었어. 이거 빼야 돼 이거.
아, 야, 또 안 보여. 또 안 보여.
이거 찌르겠다 이거. 삥.
앞에까지 와 있어, 얘는. 눈박이랑 녹박 다 조심해. 올 건데 공포했는데. 공이 없어. 여기 앞에 있는데?
있어요. 많아요.
어, 소리 들렸는데. 눈박이랑 다 있는데.
그냥 바로 붙었, 붙었을 거예요.
어, 하나 뚝 잘랐다.
낙바 없고 낙바 없고. 눈필 눈필.
아, 이거 개피야. 눈에 하나.
천천히 먹었어.
쌤이 앵글 끝.
가, 가 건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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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복.
거미 같은데.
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할 수 있어. 예비님이 잡아줘야 돼요. 아 나이스. 역시 앉아 샷은.
방필로 양념.
눈쪽에 삥 하나. 눈쪽에 삥 던진 사람이 없네. 없어. 삥 온다.
바닥에 빙 하나. 바닥에 빙 두 개.
야 전진했다 이거.
낙박, 낙박 이거, 낙박 이걸래?
낙박 잡을게. 낙, 낙박 잡을게. 잡았어 잡았어 진호. 눈도 있다 눈 있다 눈 사있다. 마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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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루.
마루스나 양이야.
나 눈통. 아 폭 폭 폭 진호 폭. 폭 폭 폭 폭 폭.
형 없나, 지금?
중 뒤치기 오는 거 조심해야 돼.
백클, 저 백클. 가복 반피.
중.
하나 더래.
컷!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전진.
음, 삐 하나 까줄게.
하나 삥 하나 더.
삐 하나. 아, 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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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홍 삑.
나빠. 개피.
나이스, 진홍이. 눈통에 폭 하나, 눈통에 폭 하나.
야, 눈 전진 하나랑 눈통 개피. 아, 눈통 반피하고 눈통
마루돌. 어, 들어갔는데 왜, 왜 피다 너 이거. 나 중모로 할게. 아, 중일, 중일. 어시. 나이스, 어시 컷. 가복. 나이스.
나이스.
와, 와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저 형님 잘하네.
무접은 우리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?
음, 눈은 먹어. 눈싸움 우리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. 연막 까놨고.
뭐야, 삥 하나.
삥. 삥 까줄게.
아, 삥 하나 더.
뼈, 까, 삥.
눈을배, 나빠.
폭 온다, 폭, 진홍아.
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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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
장피로 개피. 눈셋, 눈셋, 눈셋! 눈통. 아, 이거 아깝네, 씨.
예빈님 어dim?
중. 중 걸렸다, 이거. 아, 까비.
아, 스나가.
나이스. 어시컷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이거 내가 빠른 턴이면 저, 누구야. 작업하는 사람들 죽일 수 있겠던데. 얘들 다 눈울배 쪽으로 작업하던데. 어, 나 빠르네? 내가 뛸게.
음, 어디 작업해줘? 눈통?
그 눈통, 어.
눈통에 삥 까는 것 같은데. 눈짝에 삥도 그냥 넘겼다.
지금 이 삥만 딱 이렇게 피하고 찌르면 되거든, 이렇게.
그렇지.
야, 눈적에 장피로. 와, 이거 문지폭을 까네.
니 봤나봐.
어.
아, 나 삥.
눈통들.
나왔나?
눈통들, 눈통들. 하나 더 있었다. 나이스. 사 대 삼이야. 우리 건강한 중이고, 중 일 대일 중. 중 이겼고.
아, 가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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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! 아, 피가 없어가지고. 아씨. 아깝다. 일문 찌르겠다, 이거. 나오겠다, 이거. 그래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눈 먹는 거 쉬운데, 빡세네. 아, 피 안 먹었어. 레벨까지만 받았고. 다영념이네, 이거.
전방인데?
눈적 세상.
아, 뭐야.
눈적도 개피. 야, 눈적 개피, 눈적 개피. 눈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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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통.
아, 아, 이거 아깝다.
와, 눈 싹 다 잡았는데, 와.
까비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나 째병한테 윈치 필 됐네, 씨.
까비.
너 개 많다잉?
눈 울베까지 뛸 거다, 저거. 아닌가?
뛴 거 같은데?
뛰었네.
아, 뺄게, 그냥.
중에 포.
울배 삥 온다. 마루에 삥 깔았어. 나 울배 막았다 이거. 삥 하나 가서. 울배 필. 울배 하나 더 온다.
패스, 패스, 패스.
가, 가, 중, 중, 눈통 셋, 눈통, 눈통 둘. 눈 둘, 눈통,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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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 나이스. 눈적, 눈적. 무리하지 마. 중 조심해, 중.
아씨.
난 눈통 올 것 같았는데, 이거 느낌이.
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뭔가 눈통 올 것 같더라.
아, 짜증나네. 빨간불 안 떴는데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나삥. 마루에 포간다 조심해라. 저 뛴 것 같은데 빼지?
빼는 중.
뭔데 이건.
아니 아니야.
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또 왔네 씨. 씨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겁나 많네. 메갈턴인가? 중. 눈통 봐줘. 중수성. 아, 중세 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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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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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중.
어우 씨.
아, 까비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